단맛은 같아도 몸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설탕과 올리고당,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설탕은 사탕수수나 사탕무에서 만든 자당이에요. 흡수가 빨라서 에너지 공급엔 좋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과다 분비를 유발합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지방간, 당뇨, 비만 위험이 커집니다. 반면 올리고당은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옥수수 전분이나 마늘, 양파에서 추출해 만들어요. 장이 좋아하는 단맛으로 불리며 유산균 음료, 요거트 등 건강 간식에 많이 쓰입니다. 실제로 Clinical Nutrition 논문에선 올리고당 섭취로 유익균이 증가하고 변비가 완화됐다는 임상 결과도 있어요. 주의할 점도 있어요. 설탕은 충치와 당뇨의 원인이 되고 올리고당은 과하면 가스나 복부 팽만이 생길 수 있어요. 맛은 비슷하지만 몸이 느끼는 차이는 큽니다. 이젠 어떤 단맛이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